자, 1012번 센입니다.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일 때 K 범위를 구하라. 양쪽에 y 붙여. 그러면 y는 0이 있고요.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요, 뭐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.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중근도 포함이 됩니다. 자, 두 근 사이에 숫자가 있는 게 아니고 두 근 밖에 숫자가 있으니까 비급수죠. 비급수는 세 가지를 봅니다. 첫 번째 판별식 갑시다. 4분의 D로 갈까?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두 근이거나 중근이면 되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 경계선 0 넣어봐야겠지? 0 넣으면 점점 마이너스 k 플러스 3은 양수. 또 3 넣자 9, 3 넣으면 6k 마이너스 6 빼기 k 플러스 3도 양수 위에 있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칭축 마이너스 2 a분의 b가 어디와 어디 사이? 0과 3 사이에 있으면 끝. 자, 이것의 공통 부분을 찾아서 정리하면 됩니다. 자, 1번부터 정리하자. K제곱 마이너스 2k에다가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2보다 크거나죠. 자, 두 번째 k는 3보다 작다. 그 다음 계산하면 5k 마이너스 6이제 오케이 5 3 3 3 3 3 오케이 됐다. K는 마이너스 5분의 6. 자, 가로 칠게요 일단. 자, 세 번째 2, 2 사라지고 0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 3보다 작다. 오케이. 그럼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1에서 2고 k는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. 자, 네모 칠게요. 자, 위에다가 표시합시다. K가 3보다 작다. K가 마이너스 5분의 6보다 크다. 그 다음 K가 마이너스 2에서 1이다. 마이너스 2에서 1이다. 됐죠? 자, 그러면 셋의 공통 부분은 보이냐? 이렇게 셋 모두의 공통 부분은 마이너스 5분의 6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